우리 최수영 씨와 같이 범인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뛰는 장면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으로 그 사람이 상체와 하체가 따로 분리되는 걸 처음 목격하게 됐어요. 마음은 앞서가는데 다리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래서 그 상체와
하나, 둘, 셋, 파이팅!
안녕하세요. 본대로 말하라에서 형사 차수영 역할을 맡은 최수영입니다.
광역수사대 양만수 형사 역할을 맡은 류승수입니다. 평소에 소녀시대 팬이었기 때문에 네, 우리 수영이가 캐스팅됐다는 얘기를 듣고 네, 제가 결정하게 됐습니다.
아,
제가 뛰는 장면이 굉장히 많아서요. 사실 제가 잘 뛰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 드라마 하면서 달리기를 꼭 달리기 폼과 이제 속도는 꼭 마스터하고 가겠다란 <laughs> 마음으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또 이 양 형사는 제가 나이는 있지만은 경력은 오래됐지만은 계급이 낮아가지고 제가 제일 많이 뛰어요.
아,
제일 많이 뛰고 뛰다 보니까 정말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한데 한 번은 우리 최수영 씨와 같이 범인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뛰는 장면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으로 그 사람이 상체와 하체가 따로 분리되는 걸 처음 목격하게 됐어요. 그때 이제 우리 최수영 씨가 넘어졌는데 그때 제가 가장 가까이에서 사람이 저렇게 상체와 하체가 분리도 되는구나라는 걸 처음으로 봤죠.
소녀시대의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걸 가까이서.
네, 뛰어야 되는데 마음은 앞서가는데 다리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래서 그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장면을
네. 네네네.
그거를 팔짱을 끼고 이렇게 앉아서 지켜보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넘어지는 광경을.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너무 창피해서 오빠 보셨어요? 그랬더니 나는 네가 넘어질까 일어날까 넘어질까 일어날까 망설이는 걸 그 0.5초 안에 <laughs> 그리고 제가 과연 넘어질까 아니면 일어날까를 너무 궁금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체하지 못하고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아직은 <laughs> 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달려오시진 않고 일으켜 주시진 않고.
달려오시진 않고 그냥 아, 넘어졌구나 이렇게.
아, 네. 안 달려가셨어요, 류승수 씨?
저희 현장이 사실 굉장히 건조해요.
아, 그래요?
네.
아까 재밌다고 하셨잖아요.
재밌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
네.
제작 발표니까 그렇게 하는 척 하는데 굉장히 건조하면서 각자 각자 이렇게 해서 하는 현장이어서 네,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정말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달려가고 싶었지만 그 모습이 저는 너무나 신기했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파이팅!